술자리 끝나고 환궁길 임금 앞에 무려 60건의 억울함 호소가 쏟아졌다. 인덕궁에서 임금은 세자와 종친들과 함께 격구를 즐기며 흥겨운 잔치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즐거움도 잠시. 환궁길에 백성들의 심정, 억울함을 알리는 고장이 쏟아집니다. 무려 60건. 그러나 문제는 이 사건들이 이미 변정도감에서 판결 끝난 사건들이라는 것. 더 심각한 건 판결 문서가 아예 태워져서 다시 확인조차 불가능했다는 사실이었죠. 임금은 단호하게 명합니다. 이런 사건은 모두 죄를 없애고 각하하라. 앞으로는 가마 앞이나 신문고로 이런 중복 고발을 올리지 못하게 하라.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백성의 절규와 행정 질서 유지 사이의 팽팽한 긴장. 오늘날에도 반복 민원과 행정 신뢰의 균형이 큰 이슈입니다. 억울함은 반드시 들어야 하지만 질서는 지켜져야 한다. 이 메시지를 우리 사회에도 깊이 새겨야겠죠. 법이 무너진 오늘날 현실이 너무도 불안하고 안타깝습니다. 영상 제작을 장려하시면 영상 하단 광고 쿠팡 쿠쿠팡팡 쿠팡을 클릭하시길 강추드립니다. 구독도 하시고요. 쥐포 씹는 재미도 솔솔합니다. 추석 선물 건어물이 최고죠. 주문하세요. 택배는 만족하실 겁니다.